안녕. 안녕하세요, 행차입니다. 오늘은 식빵으로 마늘 바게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다진 마늘이 필요해요. 다진 마늘, 꿀, 다진 마늘, 꿀, 버터, 뭐 이렇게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마늘 한번 다져보겠습니다. 버터를 넣고, 아유, 설탕 한, 한, 한 숟가락, 꿀 한 기호에 맞게, 그리고 식빵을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제 집에 파슬리 가루가 없어요. 그래서 바질 가루로 대신해주고, 이제 식빵에 발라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줄 거예요. 이제 이백 도에서 팔 분 정도 해줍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마늘을 너무 많이 발라서 좀 매워요. <laughs> 매운데 그 꿀이랑 설탕이랑 그 물들이 식빵이 다 흡수를 해서 음, 달달해요. 어, 근데 맛있어요. 이것도 잘 만들었어요. 안녕.